어느 국선 변호사가 본인의 일에 대한 고충을 토로한 적이 있었죠. 이것은 충청도 어느 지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가난한 집의 아들로 태어나 성장했어요. 성인이 된 남자는 제재소에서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꽤나 성실했던 모양이에요. 결국 자기가 근무하는 제재소의 주인이 되었거든요. 그를 좋게 본 제재소 주인이 은퇴하면서 그에게 물려주었던 거지요. 제재소 주인이 되고 생활이 안정된 그는 곧 결혼식도 올릴 수 있었습니다. 그는 행복했어요. 얼마 지나지 않아 아내가 임신까지 하자 그 행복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러나 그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이가 심장병을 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그와 아내는 아이를 사랑했고 지극히 간호했습니다. 아이가 5살이 되던 해 결국 큰 수술을 받아야 한다는 진단이 내려집니다. 그간 병원비도 간신히 마련해온 부부였는데 수술비를 또다시 마련하라니. 그렇다고 수술을 미룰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아내는 남자에게 말했습니다. 제재소를 팔아 아이의 수술비를 마련하는 것이 어떻겠느냐고요. 그는 싫었습니다. 수술비로 한순간에 날아갈 돈이 아깝기도 했지만 그 제재소는 그에게 꿈과 희망이었으니까요. 남자는 이미 늙었고 제재소를 팔아버리면 두 번 다시 제재소를 운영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다르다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아이는 다시 낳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죠. 제재소는 두 번 다시 살 수 없지만 아이는 한 번 더 낳을 수 있다. 그런데 왜 그런 아이를 위해 내 인생의 가장 큰 부분을 희생해야 하느냐라는 것이 남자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는 아이를 죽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내가 읍내로 장을 보러 가던 날 남자는 계획을 실행합니다. 아내는 아이의 건강이 나쁘기 때문에 까다롭게 장을 보는 편이었죠. 긴 시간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아내가 차를 몰고 집을 나서자 집에는 아이와 그만 남았습니다. 요즘은 안전장치가 잘 마련되어 있어 좀 덜한 편이지만 예전에는 아이들의 세탁기 관련 사고가 빈번했습니다. 안에 물이 차 있으면 익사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남자는 그 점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일반 세탁기에 물을 가득 채우고 아이를 그 안에 넣는 거예요.
알리바이도 세워놓았습니다. 자신이 잠깐 밖에 나갔을 때 아이가 놀다가 세탁기에 빠져서 익사했다고요. 따뜻한 물에 넣으면 죽지 않을까봐 찬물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세탁기 뚜껑을 열고 위에서 밑으로 아이를 집어넣었습니다. 그 5살 배기 어린아이는 자기 아빠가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걸 몰랐던 모양이지요. 아빠와 그저 장난을 치고 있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만약 아이가 그대로 거기서 기다렸다면 어쩌면 아이는 살 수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이는 뚜껑을 열고 몸을 일으켜 불렀습니다. 아빠 라고요. 그는 바깥으로 나가려던 몸을 돌렸습니다. 남자의 눈에는 방긋방긋 웃으며 자신에게 팔을 벌리는 아이가 보였어요. 남자는 곧장 아이에게 다가가 아이의 목덜미를 잡고 가득 찬 세탁기 물에 아이의 머리를 눌러 내렸습니다. 아이의 버둥거림이 멎고 나서도 한참이 지나서야 그는 손을 떼었어요. 혹시나 아이가 세탁기 뚜껑을 열고 기어나올까봐 뚜껑을 닫고 그 위에 무거운 짐들을 잔뜩 올려놓기까지 했습니다. 이후 집을 나와 천천히 한 바퀴 마을을 돌고 집으로 돌아왔죠. 그런 다음 뚜껑 위에 올려놓은 짐들을 내려놓고 세탁기 안에 아이가 죽어있는지 확인했습니다. 남자는 비명을 지르며 집에서 뛰쳐나왔습니다. 내 아이가 죽었다 소리를 지르면서요. 그리고 땅에 쓰러져 절규했습니다. 그 소리를 듣고 뛰쳐나온 이웃 중 한 명이 구급차를 불렀지만 이미 때를 놓쳤죠. 뒤늦게 장에서 돌아온 아내는 넋을 잃었습니다. 그는 태연하게 아내를 위로했습니다. 아이는 또 가지면 된다. 괜찮다. 죽은 아이가 이런 모습을 보면 슬퍼하지 않겠느냐고요. 남자는 분명 이것이 사고로 처리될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의 연기는 완벽했으니까요. 마을 주민들이 집 밖에 있는 그를 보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런 남자를 수상하게 여긴 경찰이 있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경찰의 감이었어요. 아이의 죽음은 사고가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결국 집요한 수사 끝에 그가 아이를 죽였다는 사실을 밝혀내었습니다. 그 모든 사실을 안 아내가 남자에게 오열에 가까운 고성을 내질렀지만 남자는 왜 아내가 자신에게 화를 내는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남자는 변호사를 선임할 수 없었습니다. 돈이 없었거든요. 그는 국선 변호인의 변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국선 변호인에게 눈물을 흘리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자신은 우리 가족의 장래를 위해, 아내를 위해 아이를 죽였는데 왜 사람들이 자기를 금수만도 못한 놈이냐고 비난하냐고요. 자신은 5년간 아이에게 치료비를 대줬으니 애비로서의 도리를 다했고 심지어 돈도 다 써버려서 변호사도 선임할 수 없다고. 오히려 자신이 더 손해를 본 피해자의 입장이라고요. 변호사님만이라도 자신의 억울함을 알아달라고 말했죠. 끔찍하지만 이것은 국선 변호인들이 맡는 사건들 중 그 수위가 낮은 편에 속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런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들을 위하여 일하는 자신에 대해 회의감을 많이 느낀다고 하네요.